저번 경기 때 호수비 하셨잖아요.
네네.
그때 어땠어요?
좋았어요.
뛰어가면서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나요?
확신은 없었어요. 그냥 뛰어가다가 슬라이딩 캐치하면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고.
방송사 인터뷰랑 의리 선수한테 한 말이랑 다르셨는데,
장난친 거였어요. 그냥 의리가 계속 고맙다 고맙다 하시니까 그냥 잡을만 했다 그냥 이렇게 장난친 거였어요.
근데 방송사에서는 인생 최고의 호수비라고.
네, 제가 프로 와서 제일 잘 잡았던 것 같아요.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집 가서 영상 돌려보셨어요?
네, 많이 봤어요. <laughs>
홈런 치셨는데 어땠어요?
소름 돋았어요.
소름 돋았어요?
네.
딱 치자마자 느꼈어요?
치자마자는 잘 몰랐는데 타고 날아가는 게 뭐 설마 설마 하긴 했거든요. 네, 넘어가고 팬분들 막 소리 지르고 이러니까 소름 돋았어요, 저도.
근데 끝내기 치셨을 때 팬분들이 신난 노루짤이라고.
신났어요.
근데 얼굴에서 하나도 안 느껴지던데.
아, 신났는데 맞을까봐 그냥 뛴 거예요. 그냥. 불할까봐.
종욱 선수 끝내기 치고 제일 먼저 달려가서 안으셨는데
저밖에 없어가지고 안아준 거예요. 아무도 안 하던데.
아무도 안 달려가서 불쌍해 보여서 안 해주신 거예요?
외로워 보여서.
어제 경기 어떠셨어요?
경기요?
네.
재밌었죠.
어제 계속 웃음을 잃지 않던데.
빨리 그냥 좀 긴장도 좀 풀렸던 것 같고 이래 맞으니까 결과는 안 좋았지만 또 경험이고 나름 재밌게 던졌습니다. 다음 경기 잘 던지면 되죠. 솔직히 좀 놀랐어요. 내려올 때 많은 응원 받고 있는 거니까 기뻤고 또 이제 다음 경기 때는 어제보다 좀 더 좋은 모습, 항상 조금씩 발전해가는 모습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되자마자 바로 투입이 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잘 잡으셨죠?
원래 좀 자신한테 좀 각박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격차가 너무 많이 나서 볼이랑 스트라이크랑 그거를 조금 줄여지면은 그때는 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계속 초심자의 마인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결국 갔을 때는 감독님께서 정말 좋은 직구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살려보자 그래가지고 자신감도 많이 챙겨주시고 근데 아직 좀 부족합니다.
안타 치고 세리머니도 했는데 팬분들이 고릴라가 아니라 약간
원숭이라고요? 형들도 그랬어요.
저희 그렇게까지 얘기 안 했어요. <laughs>
형들이 원숭이라고 그러던데 팔다리 길다고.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덩치 있고 그런 형들이 멋있잖아요. 저같이 마른 사람이 하면은.
그래도 어제 최고의 타율을 보여줬는데 좀 더 멋있게 한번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해요.
아니 그건
원래 그런 사람 있잖아요. 시키면 못하는 사람들.
어제 춤도 추셨잖아요.
네?
제가 보기엔 어제 춤 추셔서 잘 되신 것 같아요. 질롱에서도 춤 추시고 잘 됐잖아요. 매일 춤을 추시는 건 어떨까요?
등장곡 바꾸셨잖아요.
네, 좀 재밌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제 이름 나오길래 한번 바꿔봤어요.
노래 원래 알고 있었어요?
원래요? 노래는 이제 팬분들이 다 보내주셔서 알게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시끄러워서 노래가 저희 램프가 좀 바뀐 것 같더라고요. 소리가 좀 크게 들리길래 시끄러워하시는 팬분들이 생길 수도 있어서 고려 중입니다 지금.
내 노래는 마음에 들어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 미국 노래인데 인더스트리 베이비라고.
그니까.
원래
왜 그 곡으로 골랐어요?
그냥 저 대표님 갔을 때 들었는데 그냥 괜찮아가지고 그냥 그걸로 했어요.
가사 알아요?
뭐 내가 무슨 챔피언이 되겠다 그런 뜻이에요.
응원가 들어보셨어요?
그렇죠.
어땠어요?
좋던데요? 한 30번 들은 것 같아요. 제 춤까지 췄어요.
<laughs> 직접 쓰셨어요?
네.
응원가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응원가요? 시원하게 안타, 화끈하게 홈런, 기아주요사. 그 율동 몰랐는데 제가 혼자 쳤었어요. 시원하게 안타, 화끈하게 홈런. 이렇게 쳤어요.
그 등장곡은 어떻게 하다 고르시게 된 거예요?
등장곡이요?
네.
그냥 웅장한 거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솔직히 좀 바꾸고 싶어요. 못 정했어요. 저를 위한 곡 말고 팬들을 위한 등장곡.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를 위한 곡 했죠. 근데 잘 모르겠어요. 추천해 주시면 하죠.
그 노래 평소에 좋아해요?
좋아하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원래 제가 K-팝이랑 발라드 이런 거밖에 안 듣는데 신났어요.
네.
중독성 있어서.
우혁 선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잘 어울리던데?
아, 본인이 인정하기에도.
메디나 선수랑 되게 많이 친해진 것 같던데.
네. 저를 유독 건들더라고요. 밥 먹으려면 손 치고 이제 밥도 못 먹게 해요. 아니 자꾸 저를 좀 많이 건드려요. 제가 좀 만만하게 생겼나 봐요. 자꾸 건들더라고요 계속.
언제 한번 기강 잡을 생각이신가요?
성격이 기강이 절대 안 잡힐 성격이거든요.
친해지셨던데 기강을 잡아놓은 상태인가요?
별로 안 친해요.
아직 잡지를 못했나요?
못 잡아요, 쟤는. 좀 장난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본인이 잡힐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쫄아요, 저는. 장난기 진짜 많아요.
지민아, 가서 하원이나 이사해. 야, 아니 진짜 재밌었어. 아 이러면 찍으면 안 돼요. 기영이 형 지켜줘야 돼요.
야, 왁스 Hey, say hi, mama. Hi, hi, mama.
맨날 놀려요. 눈 뜨라고.
앤더슨 선수랑 free talking 하는 게 좀 많이 잡혔는데.
네, 어제는 그 투구 폼에 대해서 막 서로 얘기했고.
어제 쉬는 날이에요.
아, 그제 고척에서 게임할 때 제가 영어는 잘 못하는데 바디랭귀지 섞어가면서 얘기하니까 앤더슨이 그래도 잘 알아들어주고.
아, 자신감으로 하는 것이다, 영어는.
네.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고 작년 2월쯤부터 계속 꾸준하게 영어 공부를 했었어요.
앤더슨 선수 사인이 한글로 되어 있던데.
Yeah, so I started learning how to write Korean. So I thought it would be unique if I was signing my name in a Korean writing.
앞으로 쭉 계속 한글 사인을 사용하실 건지.
So I was thinking about doing it, and then one person came up to me and asked for my English signature. So maybe I'll do my first name in English and then my last name in Korean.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맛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일곱. 감사합니다.
0.8. 0.8. 너무 때렸어.
두 분이 나이 차이가 있는데 되게 친구처럼 지내시네요.
별로 없어요.
얘가 절 친구처럼 대하는데요?
나이 차이가 어딨어. 도영이 21하고 우혁이 23? 24인데.
3살 차이는 나이가 아닌가요?
아니, 3살이면 나이 차이 안 나는 거지.
3살이면 뭐 얘기해봐.
2살은 다 하니까 왠지 막 선배 같잖아. <laughs> 3살 안 다니까.
그게 맞죠.
그랬어? 잡았다 때려. 너가 내 몸에 손대는 건 괜찮고 내가 네 몸에 손대는 건 싫어?
애인이 형 되고 있어요, 우혁이 형.
도영 선수는 카메라가 다가오면 좀 달라지시는 것 같아요.
진짜 살벌해요. 누가 형이고 누가 동생인지 모르겠어요.
어? 야.
왜 도영 선수 거 입고 나왔어요?
이거요?
네.
누가 자꾸 가져가는 것 같아요.
아, 누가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면 되겠다. 이거 이렇게 하고.
근데 왜 도영 선수 건 막 가져와요?
도영이가 안 입어서 제가 빌려주라고 했는데 빌려준다고 해가지고. 불만이신 거예요?
도둑을 잡게 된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도둑은 없고요. 빨래 냈는데 빨래 안 돌아왔어요. 이틀째 지금 안 돌아왔습니다. 이틀째.
승택 선수 인스타에 잘생겼다고 올렸었잖아요, 네 분.
제가 올린 거 아닌데?
근데 regram 하셨잖아요.
에? regram이 뭐예요?
리그램이 뭐야?
아, 그래요?
킬로그램은 아는데 regram.
Regram 단위인가?
110kg, 킬로그램.
그러니까 그 단위예요, 뭐예요? 야, regram이 뭔지 알아?
리그램? 리그램.
모른다 해.
리그램 그거잖아요. 인스타 아니에요?
어?
4인의 외모 순위를 물어봤는데 승택 선수가 꼴찌라고 하더라고요.
누가요? 얘가요?
맞죠? 아니 그때 승택이 형 그때 좀 못생기게 나왔어요.
인스타에. 아, 너잖아. 너 있었잖아. 응, 꼴찌지 그러면.
아이.
그 4명 언급하면서 선배님한테 질문 한번 네, 냉정하니까.
네. 제가 해달라고요?
제가 물어보면 또 이상하니까. 네?
형우 선수 다른 거 보지 않고 얼굴만 봤을 때 누가 제일 잘생겼나요?
당연히 얘죠. 아니 얘가 압도적일 것 같은데? 얘는 거기 끼면 안 되죠.
봐요. 선배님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얘랑 정빈이랑은 거기 끼면 아예 안 되고. 또 한 명 누구였지?
적으로 승택 선수가
중현이.
아, 근데 중현이도 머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효상 선수가 자기가 1등이라고 하시거든요.
아, 이런.
아니 저걸 찍어보세요. 저게 지금 여기 낄 레벨이냐고. 저 얼굴이. 이게 아니라니까 진짜.
제 1등이죠?
형우 선수가 네, 투표해 주셨거든요.
아, 들었어요. 저는 거기 끼면 안 돼요.
아니야, 끼지. 아.
근데 이 피부만 안 좋지. 괜찮아요. 피부 관리하면 좀 인정하시죠?
우리 친구 이름은 뭐예요?
최은율이요.
안 들려. 뭐라고?
최은율이요.
최은율?
네.
은율이. 화이팅! 또 이렇게 하이파이브. 그렇지, 잘했어요. 선물 줬고 사인 받으세요. 사인.
이의리 선수 화이팅!
내 거 선물은 어딨어? <laughs> 없어? 하나, 둘, 셋. 아유, 보기 좋아요. 고맙습니다.